안녕하세요. 학부모 진학 코칭 아카데미 학생부 교과 전형에 대해서 안내해드릴 제주제일고등학교 교사 김성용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학생부 교과 전형의 전반적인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학생부 교과 대학별 환산 점수에 따른 내 성적 바로 알기라는 주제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 학생부에 기록된 내신 등급을 가지고 평가되는 전형이다 보니 어, 이런 석차 등급이 제공되는 과목에 대해서 어떻게 성적이 산출되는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석차 등급이 제공되는 공통 및 일반 선택 과목의 교과 성적 산출 시 사용되는 요소는 아래와 같습니다. 반영 교과목, 이수 단위, 교과 성적, 산출지표, 그 다음에 학년별 반영 비율 등이 있는데요. 어, 각 대학 모집 요강 중 학교 생활 기록부 반영 방법이라는 챕터를 참고하시면 각 대학에 맞는 성적 산출 방법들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교과 성적을 반영하는 방법을 대학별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공통 과목과 일반 선택 과목에 대해서 어떻게 반영하는지에 대해서 표와 같이 나타내 보았습니다. 어, 우선 반영 교과가 전교과를 반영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특정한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학, 한국사 중에서도 몇 과목만 선택해서 반영할 수도 있습니다. 전 과목으로 반영하는 대학으로는 고려대, 서강대 등이 있고요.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학, 한국사를 반영하는 대학으로는 가톨릭대, 건국대, 이화여대, 한양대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국어, 수학, 영어, 사회, 과학을 반영하는 대학으로는 서울여대, 중앙대 등이 있고요. 국어, 수학, 영어, 사회, 한국사를 반영한 대학은 보통 인문계열인데요. 경희대 지역균형의 인문, 인문계열, 숭실대 학생부 우수자 전형의 인문계열, 홍익대 학교장 추천의 인문계열 등이 국어, 수학, 영어, 사회, 한국사를 반영합니다. 어, 국어, 수학, 영어, 과학만을 반영하는 대학들은 보통 이제 자연계열입니다. 가천대 학생부 우수자 전형 중에 자연계열 친구들, 그리고 경희대 지역균형의 자연계열, 숭실대 학생부 우수자 전형의 자연계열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어, 기타로 덕성여대 고교 추천 전형으로는 상위 열두 개 교과를 뽑아서 어, 반영하기도 하고요. 동국대 학교장 추천 인재 전형 같은 경우에는 상위 열 과목의 성적을 반영하기도 합니다. 어, 이번에는 진로 선택 과목을 어떻게 반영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수시 모집 학생부 교과 전형 운영 중 이백 개 대학 중에요, 백사십칠 개 대학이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진로 선택 과목은 보통 A, B, C 이렇게 세 등급으로 나누어, 나누어서 제시가 되는데, 이 중에 성취도를 가산점의 형식으로 또는 이 A, B, C를 각각의 등급으로 변환을 하-, 한다거나 아니면 점수로 환산한다거나 아니면 이때 또 다시 등급별로 등급별 분포를 고려해서 점수를 부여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가산점을 부여하는 학교로는 두 과목만 반영하는 건국대 글로컬 캠퍼스가 있고요. 세 과목을 반영하면서 가산점을 부여하는 학교로는 경상국립대, 서울여대, 전북대 등이 있는데요. 어, 이렇게 가산점을 부여하게 되는 경우에는 전형 총점 만점보다, 어, 커트라인 점수가 오히려 더, 어, 상위 점수에 포진하는 경향을 살펴볼 수 있는데, 어, 이런 경우는 나중에 한번 다시, 어, 대학별로 사례를 소개할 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등급으로 변환하는 대학들도 리스트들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표, 표에 보시다시피 전 과목을 반영하면서 등급별 분포를 반영하는 대학으로는 고려대학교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러한 진로 선택 과목을 정량평가하지 않고 정성평가로 반영하는 대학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주요 교과를 정성평가하는 대학으로는 경북대와 부산대가 있고요. 전 과목을 정성평가하는 대학으로는 건국대, 동국대, 성균관대 등이 있습니다. 또한 진로 선택을 미반영하는 학교도 있는데요. 가천대 학생부 우수자 전형 같은 경우에는 이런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지 않습니다. 고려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진로 선택 과목에 있어서 성취도에 따른, 어, 변환석차 등급을 활용하는 대학입니다. 아래 하단의 표를 보시겠습니다. 어, 이 각각의 에이비씨로만 나와 있는 비율을 가지고 이제 석차 등급으로 다시 환산을 하는 건데요. 어, 지금 여기에 표에 보, 보시다시피 과학사라는 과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과학사의 과목에 이 친구는 지금 C 등급을 받았거든요. 그리고 이 C 등급까지의 B까지의 누적 비율이 칠십일 점 구 퍼센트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다면 아래표로 와서 칠십일 점 구에 해당하는 육 등급에 대한 점수를 부여하는 거죠. 그리고 다시 C까지의 누적 비율이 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다시 백분의 백이라는 점수를 부여해서 이 과학사 C 등급에 대한 석, 변환 석차 등급은 칠 등급으로 산출이 되는 이런 방식을 택하고 있습니다. 어, 가천대의 경우 학생부 교과 전형은 두 가지로 운영을 합니다. 학생부 우수자 전형과 지역균형 전형으로 진-, 운영을 하는데요. 어, 학생부 우수자 전형은 진로교과를 반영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역균형 전형은 오히려 공통 일반 선택 과목은 반영하지 않고 진로 선택 과목만 반영하는 전형인데요.
A일 경우엔 일 등급, B일 경우엔 이 등급, C일 경우엔 오 등급의 점수를 부여합니다. 이럴 경우에는 성취도 A를 받은 친구들이 사실 많아, 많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자세한 모집 요강을 살펴봤더니 동점자 처리 기준에는 반영된 진로 선택 과목의 이수 단위 합이 높은 자를 일 순위로 하고요. 그 다음에 반영된 진로 선택 과목의 성취도까지 반영한다라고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어, 이런 전형들의 특징들에 대해서 잘 살펴보시고 한번 지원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는 교과 성적의 산출 지표와 이수 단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수시모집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는 대부분의 학교는 석차 등급을 활용합니다. 그런데 이런 석차 등급을 활용하면서 그 외에 다른 요소들도 활용하는 대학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연세대와 한국외대가 그렇습니다. 연세대는 석차 등급의 지점수라고 해서 성적에 대해서 평균과 표준 편차 값을 적용한 어, 값을 다시 반영하는 전형이고요. 한국외대 같은 경우에는 원점수도 반영합니다. 어, 연세대와 한국외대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다시 한번 이 교과 성적이 산출되는 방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대부분의 학교는 이수 단위를 반영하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대학은 이수대학을 반영하는데 미반영하는 대학으로 경동대, 동국대, 동덕여대 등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대학별 환산 점수를 구체적인 사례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 교과 성적은 반영하는 교과의 범위, 그리고 반영 교-, 과목의 수, 그리고 산출 지표, 그리고 교과별 반영 비율이 다 다르기 때문에 단순히 교과 성적의 평균이 좋다는 것만으로 상대적 우위를 확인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 김제주 친구와 이성산 친구를 가지고 A 과목, B 과목, C 과목에 대한 단위수와 원점수, 등급을 제시해 보았는데요. A, B 과목을 반영할 때 이수 단위를 고려하면 김제주 학생은 이 점 삼삼, 이성산 학생은 일 점 육칠의 값이 산출됩니다. 단순 평균 등급은 두 학생 모두 이 등급으로 동일할지언정 이수 단위를 고려할 경우엔 김제주 학생보단 이성산 학생이 더 높은 점수로 산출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이번에는 아까도 말씀드린 한국외대의 경우를 좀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한국외대 같은 경우에는 원점수 환산 점수를 적용하거든요. 이때 C 과목까지 이제 반영하는 경우를 한번 해보았는데요. C 과목에서 김제주 학생은 구십 점, 이성산 학생은 팔십구 점입니다. 동일 이 등급이지만 김제주 학생은 구십 점이기 때문에 한국외대에서 제시한 원점수 환산 점수를 적용할 경우엔 더 높은 값으로 성적이 산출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이번에는 숭실대 사례를 가지고 한번 교과 성적 산출 방법에 대해서 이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숭실대 학생부 교과 전형에 대해서 교과 반영 방법에 대해서 이 모집 요강을 제가 한번 캡처해 보았는데요. 어, 숭실대 같은 경우에는 교과별 가중치라고 해서 인문계열 학생들에게는 국어 교과에는 삼십오 퍼센트, 수학 교과에는 십오 퍼센트, 영어 교과에는 삼십오 퍼센트, 사회 교과에는 십오 퍼센트, 반대로 자연계열의 친구인 경우에는 국어 십오, 수학 삼십오, 영어 이십오, 과학 이십오의 가중치를 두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 평균 등급보다 인문계열 친구인 경우 수학 교과에서 자신의 등급이 조금 떨어진다면 어, 국어, 그리고 반면 국어와 영어에 좀 더 높은 등급을 받고 있다면 숭실대의 환산 점수로 따졌을 경우에는 동일한 등, 평균 등급을 가진 친구보다 훨씬 더 좋은 성적으로 산출될 수 있습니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숭실대에서 자세한 이 모집 요강을 참고해 주시면 어떻게 성-, 정-, 성적이 산출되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아주대의 사례를 가지고 교과 성적 산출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대는 빨간 박스로 지금 체크된 부시, 부분을 보시면, 어, 총점 백 점 만점에 반영 교과수를 교과별 평균 등급 점수로 나누는 값을 이제 백 점 만점으로 산출하고 있는데요. 다시 교과별 평균 등급 점수의 합은 교과별 이수 단위분의 과목별 이수 단위에 대해서 등급 점수를 곱한 값으로 이제 나눈 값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아주대의 사례를 A와 B 두 친구의 사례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주대학교에서 공개한 그 입시 커트라인을 보면요, 오십 퍼센트 컷 그리고 칠십 퍼센트 컷 이렇게 공개가 될 수도 있는데요. 어, 오십 퍼센트 커트라인 점수는 백 명 중에 오십 등의 점수고, 그 다음에 어, 칠십 퍼센트 커트라인이라고 하면 백 명 중에 칠십 등의 친구의 커트라인입니다. 어, 그런데 평균 등급이 A 학생은 이 점 오칠이고 B 학생은 이 점 사사입니다. 어, 오십 퍼센트의 커트라인인 친구가 B 친구 칠십 퍼센트 커트라인 친구보다 훨씬 더 등급이 낮습니다. 그 이유는 아주대학교 교과 산출 방법에 따른, 어, 점수 차이에서 발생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 A 친구 같은 경우에는 환산 점수가 구십팔 점 일사, B 친구의 경우에는 구십팔 점 공칠로 어, 다, 단순한 평균 등급이 높다고 해서 환산 점수 또한 높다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다음은 학년별 비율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상담을 많이 해보면, 어, 흔히들 하시는 질문이 학년별로 이제 교과 성적을 반영하는 비율이 다르지 않냐고 많이 물어보시는데요. 어, 이제는 학년 구분은 없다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대학들이 학년 구분을 둔다기보단 교과와 그 다음에 교과의 반영 비율이 차이가 날 뿐이지 학년의 비율은 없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학년 구별 있는 대학들에 대해서는 아래와 같이, 음, 정리해 놓았습니다.
그렇다면 대학별 환산 점수를 일일이 어, 계산하기에는 굉장히 번거롭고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어, 이렇게 대학별 환산 점수를 한눈에 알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포털 사이트 어디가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어디가의 화면을 제가 캡처해 보았는데요. 전체 메뉴에서 마이 페이지로 들어가셔서 성적관리 탭을 누르시고요. 여기에 자신의 성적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어, 성적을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대학 어디가 사이트에 자세하게 안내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입력된 성적을 가지고 대학별 성적 분석을 누르시면요. 이렇게 학과와 대학을 입력하게끔 되어 있고, 그렇게 되면 화면과 같이 어, 자신의 학생부 산출 점수가 산출되고요. 성적을 입력하고 대학을 검색을 하게 되면 그 대학에 맞는 자신의 산출 점수가 화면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이 점수를 가지고 이제 그 대학의 어, 지원 여부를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화면은 올해 제가 지금 한번 시험 삼아 입력하고 어, 화면을 캡처해 보았는데요. 전년도 시스템에 따르면 이렇게 공개가 되거든요. 그래서 전년도 입시 결과 이천이십삼 학년도에 맞는 내 점수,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학년도에 내 점수, 그리고 오십 퍼센트 커트라인, 칠십 퍼센트 커트라인을 대학별에서 이제 제공하면 같이 비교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이상 자신의 성적을 학생부 교과 성적에 어떻게 환산이 되어서 점수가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 수능 최저 학력 기준, 서류평가, 면접이 입시 결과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